안녕하세요. 인문융합 창업팀 Engformation의 발표를 맡게 된 대표자 이다연이라고 합니다. 네, 먼저 목차 보실게요. 팀 결성 목적, 그리고 활동 내용, 그리고 성과 및 향후 계획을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ngformation이라는 이름은 English와 information을 결합해서 만든 팀명이고요. 이 이름은 결성 목적과 밀접하게 연관이 있는데요. 먼저 인문학에 대한 관심 고취, 그리고 IT 기술의 활용, 실생활로의 적용이 저희의 결성 목적인데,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는 지금 4차 산업혁명 시기에 살고 있어서 저희가 인문학에 대한 관심이 조금 줄어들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이러한 시대가 도래하기까지는 그 밑바탕에 인문학에 대한 그 발전과 그 지식들이 기반을 통해서 저희가 지금의 디지털 시대를 맞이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배경을 통해서 저희는 일단 현 학생들의 인문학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 관심 고취를 목적으로 활동을 진행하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IT 기술의 활용 같은 경우는 인문학만으로는 저희가 활동을 진행할 수 없기 때문에 IT 기술을 활용을 해서 다양한 포맷을 만든 후에 포맷을 통해서 그 정보를 제공하고 독자들의 흥미와 이해도를 상승시킴으로써 좀 더 긍정적인 효과를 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였고요. 또 어떤 표현을 제공하는 데 있어서 상황을 가정해서 독자들의 응용력을 향상시키고, Engformation이 독자들에게 정보를 전달하는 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활용까지 저희가 책임질 수 있도록 인풋에서 아웃풋까지를 아우를 수 있는 실생활로의 적용까지를 하는 것을 저희가 목표로 삼았습니다. 먼저 주요 활동 내용 첫 번째는 영문학 작품 배경 및 줄거리를 소개하는 건데요. 나름 의미 있는 영문학 작품, 그리고 독자들 입장에서 조금 다가가기 쉬운 작품들을 팀원들과의 회의를 통해 선정한 다음에 그 작품이 만들어지게 된 배경, 그리고 간단한 줄거리를 소개를 소개했습니다. 첫 번째 활동은 그렇고요. 두 번째 활동으로는 영문학 작품 속에 있는 표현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이 표현 같은 경우는 배우들이 직접 하는 말 속에서 저희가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영어 표현을 몇 가지 선정을 해서 예문뿐만이 아니라 이 표현이 만들어지게 된 배경까지 설명을 해주고 이를 활용한 툰을 제작을 하여서 조금 더 실생활에 쓰일 수 있도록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특별 기획해서 그 안에는 기념일이나 아니면 행사 소개, 그리고 영상 제작까지 특별 기획에 들어있는데요. 영상 같은 경우는 조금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릴게, 원래 저희가 이전 게시물에서는 책과 영화로만 각색이 된 영문학 작품을 소개했다면 이번에는 조금 뮤지컬 또는 연극에서 활용이 되는 영문학 작품을 소개를 함으로써 좀 더 독자들이 책과 영화라는 포맷에서만 영문학 작품을 즐길 수 있는 게 아니라 좀 더 폭넓게 뮤지컬, 연극이라는 문화 생활을 통해서도 영문학을 재밌게 즐길 수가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희 Engformation이 서울 답사를 다녀왔는데요. 서울 답사를 가는 그 여정을 브이로그를 담아서 제작을 하였고, 또 그 뮤지컬을 보고 나서 그 감상 후기를 담은 영상까지 제작을 해서 독자들과 그 후기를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툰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멈춰있는 툰을 보여주는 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움직이는 툰을 다시 제작을 한 후에 더빙까지 Engformation이 녹음을 해서 얘를 좀 더 피부에 와닿는 표현 툰을 전달할 수 있도록 기획했습니다. 성과 및 향후 계획을 말씀드리자면, 먼저 다양한 포맷으로 저희가 그 정보 제공을 하고자 처음에 결성 목적을 말씀드렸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가 프로그래밍을 조금 다룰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프로그래밍 강좌 3가지를 다 같이 수강을 한 후에 이를 바탕으로 홈페이지 제작을 하였습니다. 아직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추후에 좀 더 많은 공부를 통해서 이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이후에는 어플 제작까지 하여 조금 독자들이 더 쉽게 다가가고 다양한 정보를 전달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지금 저희의 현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Engformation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